안녕하십니까, 심바입니다. 자, 오늘은 월요일이고요. 오늘부터 이제 승마 일 일차입니다. 근데 이제 몇 주간은 말을 바로 타기보다는 거기서 일을 좀 도와드리면서 저도 말을 틈틈이 아마 배울 것 같습니다. 저도 이렇게 무료로 말을 탈 수 있게 돼가지고 일을 조금 도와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좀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주 일 회는 말과 관련된 영상을 보여드릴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여기서 내려서 한 삼십 분 정도 걸어가야 되거든요. 어, 날씨가 진짜 좋은데 더워요. 뜨거워. 날씨는 끝내줍니다. 야, 솜사탕 아이가. 그리고 제가 또 좋아하는 장르 중에 하나가 사극이거든요. 사극을 보면 검을 뽑아서 챙챙 하고 싸우다가 갑자기 활을 뽑아서 슉, 슉. 얼마나 멋있습니까? 그래서 승마를 배워보고 싶었는데 비싸서 못 배웠어요. 혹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캐스팅 디렉터 및 감독님들, 어, 한 뭐 내년쯤 뭐 촬영이 있으시다면 얼마든지 그냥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니, 열심히가 아니라 원하시는 그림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한 몸 아끼지 않겠습니다. 아, 한 오 분 걸었는데 땀이 벌써 송글송글 맺히네요. 자, 이제 농장 도착했고, 자, 이제 첫 번째 일은 말통, 물통 닦기입니다. 끼를 좀 닦아주면 된다고 합니다. 여름이라서 유기가 낀다고 하네요. Yes.
저희가 우리 말 타고 달리는 거예요.
아,
말 타고 나와서 대략적으로 한 두 시간 정도 타고 갈 수 있는 길을 만들거든요.
두 시간 정도.
어, 돌 수 있는 길이 한 세 시간 반 정도 돼요.
오, 엄청 기네요. 부지런히 해야 되네.
어.
끈 요거 조정하는 거. 말 입에다가 이렇게 물린 재갈을 끈으로 연결해가지고 조정하는 거. 어, 고삐라고 합니다.
조정. 아, 고삐. 어.
어, 고삐 많이 들어봤죠?
네.
그래서 요렇게 된 거를 이제 고삐를 이렇게 말을 타게 되면 잡게 될 거예요. 그렇죠? 어. 근데 고삐는 기본적으로 신호줄이라고 보면 돼요. 자, 일단 고삐 잡는 방법 먼저 가르쳐 드릴게요. 잡는 방법은 이렇게 새끼손가락은 뒤로 가고 양쪽을 쭉 당기면서 저음으로 워라고 하면 말이 정지하게끔 우리가 교육을 시켜놓거든요.
어.
이렇게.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저음은 말을 이제 차분하게 하고 진정시키는 역할을 하고, 고음은 말을 흥분시키고 이제 혼낼 때 아니면 빨리 가게 할 때.
일이야 같은 거.
어, 우리나라 전통적으로 일이야라고 표현을 하잖아요.
아, 네.
어, 그게 어, 몽골 가면 최초, 최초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고 말을 보낼 때.
아, 빨리. 어.
어, 그리고 중국이었나? 이건 확실하진 않은데 거기는 시시시시 이런 식으로 표현한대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고음이 말을 흥분시키는 거를 알고 있는 거지.
어, 빨리 가라고 하죠.
음, 전통적으로.
음.
그래서 이제 여자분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실수가 무섭다고 고삐 당기면서 워라고 하는데, 어, 요거는 가자는 것도 쓰자는 것도 아니에요.
응.
말, 말도 헷갈리겠죠?
어, 그쵸. 예.
어, 저음으로 워. 혹시나 무서우면 그냥 소리 내지 말고 고삐만 쭉 당기면 돼요.
음.
고삐만. 자, 근데 여기 신호 연결줄이라고 표현했잖아요, 아까.
네.
근데 이렇게 헐렁하면 고삐 왼쪽 당겨봐. 말한테 왼쪽 가자, 오른쪽 가자 해봐. 근데 말이 알아들을까요?
어, 안 되죠.
그쵸?
완전 이렇게 당겨.
그러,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될 것 같아요.
음.
그렇죠. 고삐를 아래쪽으로 당겨 잡아야 돼요. 당겨 잡는데, 이렇게 고삐 당겨 잡을 때는 요것도 빨리 잡는 방법이 있어요. 빨리 고쳐 잡는 방법이. 자, 요 손 엄지랑 검지로 여기를 잡, 잡아서 내리고, 요 손 엄지랑 검지로 여기를 잡아서 내리고, 어, 이런 식으로 협업을 하면 더 빨리 할 수 있어요.
아.
그쵸? 어, 이렇게 어. 앞으로 어, 이런 식으로.
아, 아, 아. 오.
그리고 우리가 손이 여기 있으면 우리 포지션이 움직일 수 있는 게 훨씬 넓죠.
음.
근데 지금 손이 여기가 있었잖아요.
네.
손이 여기가 있으면 우리가 움직일 수 있는 게 제한적이야.
아.
어, 우리가 기본적으로 좀 유리한 포지션을 잡으려면 고삐를 계속 고쳐 잡고 팔을 앞으로 뻗어주는 게 유리해요.
이렇게.
음. 아마 초보 때는 계속 고삐가 길어질 거예요. 아마 십 초, 십오 초에 한 번씩 고삐를 가, 고쳐서 잡아야 될 거, 거거든요. 그리고 이게 또 너무 세게, 세게 잡아당기면 말들이 얘네가 말을 못 하잖아요.
네.
그래서 입이 아프다고 아, 고삐 좀 놔줘 라고 입으로 툭툭 칠 수가 있어요. 그럼 순간적으로 놓치겠죠?
아. 네.
어, 놓치고 나면 이제 다시 고쳐 잡으면서 고쳐 잡고. 어. 근데 이게 말 입에 연결돼 있잖아요.
네.
너무 세게 잡으면 아까 말이 이렇게 표현하듯이 아파할 수가 있어요.
음.
적, 적절한 텐션감은 가지고 가야 돼요.
오, 레드.
얘는 좀 잡고 있어요.
네.
잘 안 걸려가지고.
아까 씻긴 친구를 오늘 타보려고 합니다. 이게 바로 말벅지입니다. 말벅지.
원래 말 타기 전에 이제 말들도 이렇게 풀어주잖아요.
네. 네네.
아, 그러고 있으면 우리가 이제 안장 올리고 했을 때 얘가 상처 날 수가 있거든요.
아.
뭉친 털을 좀 풀어줘요. 이거는 딱 봐도 뭐 하는 건지 알겠죠?
네, 앉는 거.
그렇죠? 어, 안장이에요, 안장.
네.
근데 이 안장을 그냥 말 위에 바로 올려버리면 말 이쪽에 특히나 안상이라 그래서 안장으로 인한 상처가 많이 나거든요.
네. 음.
그래서 이 패드를 깔아서 말 땀도 흡수를 해주고 충격도 완화해주는 쿠션까지 같이 해가지고 충격을 좀 완충해주는 역할.
아. 네. 아.
아마 우리 성민 씨 타면 엉덩이를 퉁퉁 찌면서 탈 거예요. 어, 그럼 말이 힘들겠죠?
네.
그거를 완화시켜주는 거예요, 얘네가.
아,
자, 그리고 요거를 뭐라 그럴까요?
보기에는 그냥 헬스할 때 쓰는 벨트 같거든요.
맞아, 그런 느낌이에요. 안장이랑 말 몸통이랑 고정시켜주는 복대라는 건데,
복대. 요 빨간색이 이제 말 땀을 흡수시켜주고, 요 회색깔이 이제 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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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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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다. 이. 어이, 어이. 회색깔이 이제 말 충격을 흡수해준답니다. 그리고 요건 안장, 아, 아, 아. 아, 딱. 야, 살다 살다 말 꼬리한테 나 처음 맞아보네. 너 줘봐라. 응? 빨간색이라 마음에 드는구만. 대한민국. 이렇게.
가슴 펴고 할 게 많죠. 신경 쓸 것도 많고. 자, 말 머리 바라보지 말고 갈 곳 바라볼 거예요. 발로 통통. 더 세게 빵. 그쵸. 어, 그렇게 바로 이제 바라보려고 할 때, 뭔가 딴짓을 하려고 할 때 처음에 잡으면 잘해요. 자, 이쪽으로 아까, 아까 우리 갔던 데로 갈 거예요. 발로 한번 통! 더 세게 빵! 더 세게 빵! 빵, 빵, 빵! 왼쪽 고삐 당기고 빵! 빵! 오른쪽 고삐 당기고 말이 앞을 바라보게 해야 돼요. 말이 앞을 바라보게 해야 돼. 응. 오른쪽 고삐 당기고 오른쪽 고삐. 축축축. 그쵸. 가자, 가자, 가자. 그쵸. 이제 오른쪽 고삐 살짝 당기고. 응. 그쵸. 앞을 바라보게 해서 가야 돼요. 그러니까 히든이도 그동안의 경험으로 미루어 봤을 때, 아, 일로 나가면 고생해야 되는 걸 알아. 어. 그래갖고 못 가는 척을 해보는 거야. 더 세게 빵! 더 세게, 더 세게, 더 세게 갈 때까지 오른쪽 고삐 살짝 당기고, 오른쪽 고삐 옆구리 쪽으로 빵, 빵, 빵! 빵, 빵, 빵! 자, 이렇게 이겨내야 돼요. 더 세게. 응. 자, 아까 하마하는 방법 기억나나요?
음.
네, 내릴게요.
자, 말 정지시켜서 한번 해볼게요.
어, 하고 다리 쭉 빼고.
어, 빼고 고삐 팽팽하게 만들어서 갈기랑 같이 잡고. 응. 그렇죠. 내려오시면 됩니다.
오, 감사합니다.
오토바이 끌 줄 알죠? 그냥 땡기면 앞으로 가요.
어, 아, 전기 같은 건가요? 오케이. 오, 어렵네요, 승마. 교관님하고 교대해서 다시 돌아가고 있습니다, 저는. 첫날부터 말을 타보다니. 와, 와, 와. 뭐? 처음이라 몸에 힘이 많이 들어갑니다, 저는. 근데 어, 짜릿하네, 승마. 아, 빨리 멋있게 타서 달려보고 싶다. 하지만 하나하나씩 천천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전을 위해.
장안 해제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장안 해제할 때, 어, 장안 해제할 때는 이게 이제 등자 발 끼는 거, 요거 등자라 그러거든요.
등자, 네.
등자 끈이라고 하고.
등자끈.
등자를 등자 끈 위쪽, 뒤쪽, 위, 뒤쪽 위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올려줘요. 팔이 쫓으려고.
아, 싸서 맞아.
그리고 이렇게 내리고 한번 감아주면은 여기 안 풀리거든요.
감아줘요. 아,
이 상태로 그대를 풀어줘요. 아이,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이쪽 넘기고 감아서, 야, 기다려.
네. 그리고 감아서. 다 했어. 조금만 기다려.
턱끈 풀어주고, 이 상태였잖아요. 이 상태에서 위랑 잡고 이렇게 풀르면 끝이에요.
아,
어, 이 상태에서 이렇게 아,
수고했다.
들어가. 앞으로 내리면 고정이 되거든요.
음, 그것도 정리하는 방법이네요.
네, 요거 아까 한번 씻어 봤잖아요.
네.
어, 지금 뒤에 했었으니까 요거 좀 씻어줄래요?
네.
씻어서 저기다 걸어주면 돼요.
아까 있던데요? 네. 네. 오케이, 오케이.
응. 이거 시동 끌 때는 이거 내리고 네. 쭉 내려. 아래로. 탑을 좀 들까요? 요거 높이? 어, 오케이. 이제 시동 끄시면 돼요. 응, 앞에 올리고.
이것도 잘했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방금 흰 색깔 원에 들어있던 풀들입니다. 말들 밥. 오늘 마지막 일일 것 같은데 말들 밥을 한번 나눠주도록 하겠습니다.
저건 이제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제 별명, 별명식으로 마시멜로라고도 많이들 부르시고, 어, 정식 명칭은 사일리지라고.
네. 마시 <laughs> 사일리지.
예. 이따 저녁 때 어차피 다시 줄 거니까 조금씩만 양쪽 옆으로 좀 풀어주면 되거든요.
아, 네. 하나로 이렇게 나눠서 주나요?
예, 한 번에 다 주면 너무 넘치게 주면 저런 식으로 얘네가 풀고 들어가고 버리고 물통이랑.
끝. 무슨 부산행. 자, 이제 오늘 승마 일 일차 끝났습니다. 일단은 다시 케이티엑스 타고 파주로 이제 이동할 것 같습니다. 첫날인데 뭐 이것저것 많이 해보고 많이 배웠네요. 재밌습니다. 열차는 바로 출발했습니다. 파주로 가보자. 땀에 쩔었어, 땀에 쩔었어. 자, 파주로 이동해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파주 도착했습니다. 파주 도착했는데 제 가는 길에 어차피 제가 다니는 헬스장이 있어가지고 운동을 좀 하고 그냥 들어가려고 합니다. 오늘 이렇게 첫 승마를 해보고 이것저것 말들과 관련된 일들을 해봤는데 물론 처음이라 어렵기도 했는데 배워가는 재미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주 일 회마다 이렇게 승마를 배우러 갈 것 같습니다. 앞으로 운동하는 배우 심바의 본업인 연기를 위해 향해가는 새로운 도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심바였습니다. 앞서 말했듯이 앞으로 운동하는 배우 심바의 새로운 도전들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다시 한번 이런 기회를 주신 저희 대표님 그리고 교관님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파이팅! 진짜 안녕.